단카이 주니어의 종말, 일본을 덮칠 무서운 비극, 일본뉴스. 일본에서는 태어난 시기가 같고 공통의 역사적 경험을 가진 연령대인 세대를 단카이 세대, 시라케 세대, 버블 세대, 빙하기 세대, 유토리 세대, Z세대 등으로 구분합니다. 베이비붐 세대라고도 불리는 단카이 세대는 1947년에서 1949년생으로 2023년 현재 연령이 74세에서 76세인 사람들로 다른 세대에 비해 인원수가 많습니다. 단카이 세대라는 말의 유래는 작가 사카이야 타이치의 베스트셀러 소설 단카이 세대입니다. 단카이 세대의 특징으로 세대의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경쟁의식이 강한 점, 봉건성과 혁신성의 공존, 일본에서 처음으로 사생활이라는 개념을 확립시킨 점을 들고 있습니다. 이런 단카이 세대의 후손이 단카이 주니어 세대입니다. 단카이 주니어는 도시에서 태어나 자란 사람이 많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인 1986년부터 1991년 무렵에는 버블 경기로 일본이 경제적으로 가장 풍요로운 시기였습니다. 대학 진학률이 약 40%로 상승한 시기였던 단카이 주니어는 1991년 버블 붕괴에 의한 경제적 불황으로 기업이 채용 인원을 줄였기 때문에 취업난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취업 빙하기 세대로 불리기도 합니다. 일본 언론에서 보도한 단카이 주니어와 관련된 기사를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12월 20일자 더 골드 온라인에 실린 단카이 주니어의 종언, 곧 일본인을 덮친다, 무서운 비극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2050년 일본에서는 100세 인구가 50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도 보기 드문 저출산 고령사회인 일본에서 일하고 살기 어려운 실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생산연령 인구 감소를 외치게 된 지 오래된 일본 사회, 앞으로 우리의 생활은 괜찮을지 불안이 격화되고 있지만 경제산업성의 2050년까지의 경제사회의 구조 변화와 정책 과제에 대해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고 있었다. 급속한 저출산 고령화, 인생 100년 시대의 도래라는 경제사회의 급격한 변화를 감안하면 시스템 자체를 개혁함으로써 아이부터 젊은이, 육아세대, 현역세대, 고령자까지 모든 세대가 안심할 수 있는 사회보장의 기반을 구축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고령자는 나이에 비해 건강해지고 있으며 인생 100년 시대는 큰 찬스, 몇 살이라도 의욕만 있으면 일할 수 있는 평생 현역, 평생 활약의 사회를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인생 100년 시대가 비유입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2049년에는 100세 이상의 고령자가 51만 4천 명이 될 전망입니다. 실제 이 자료 게재 시점에서 평균 수명은 여성 87.26세, 남성 81.09세였던 반면 사망수 피크는 여성 93세, 남성 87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향후 일본의 인구는 2050년에 1억 명을 밑돌 전망이며 생산연령 인구는 가속도적으로 감소해 갈 것입니다. 15세에서 64세가 현저하게 감소하고 65세 이상이 가장 증가할 것으로 생각되는 것이 2038년, 그 후 고령자의 증가폭은 진정되어 갑니다. 그리고 그 2년 후인 2040년 일본을 덮치는 큰 문제는 단카이 주니어 은퇴입니다. 단카이 주니어는 제2차 베이비붐 세대를 말합니다. 대략 1971년에서 1974년생으로 현재 48세에서 52세인 사람들입니다. 단카이 세대의 부모 밑에서 태어나 거듭되는 불황에 시달려온 단카이 주니어, 약 20년 후 단카이 주니어가 모두 65세 이상이 되어 생산 연령 인구가 대폭 감소하고 사회보장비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2040년 문제입니다. 단카이 주니어가 현역 세대가 아니게 된 그때 일본이 받는 데미지는 심상치 않습니다. 그런 때 나타나는 것은 계속 일한다는 심플한 대답입니다. 덧붙여서 단카이 주니어에 해당하는 40대에서 50대의 평균 연수입에 대해 살펴보면 40세에서 44세의 남성이 602만 엔, 여성 335만 엔이며 45세에서 49세의 남성이 643만 엔, 여성 346만 엔입니다. 50대 평균 연수입의 경우 50세에서 54세의 남성이 684만 엔, 여성 340만 엔, 55세에서 59세의 남성이 702만 엔, 여성 329만 엔, 평생 현역을 대상으로 고연령자 고용안정법의 개정 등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정년 후 재고용 제도가 갖추어져 있는 기업도 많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일꾼으로서 커리어를 쌓고 있었다고 해도 촉탁사원이 된 순간에 급여 반감과 같은 사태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이른바 건강수명은 여성 75세, 남성 71세 정도로 모두가 75세까지 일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취업 빙하기 세대는 커리어를 쌓지 못한 측면도 있어 나이를 먹은 사람들이 취업할 수 있는 일자리가 있을까요? 건강관리 면에서도 지금까지의 장수가 유지될지는 기대할 수 없네요. 다음 댓글입니다. 결혼하기 쉽고 아이를 낳기 쉽고 아이를 키우기 좋은 사회를 시급히 만들지 않으면 단카이 세대라든지 단카이 세대 주니어라든지 말할 수 없습니다. 셋째 아이의 교육비 무상화는 아이를 많이 낳는 부유한 가정에 대한 지원에 불과합니다. 아이를 낳고 싶어도 못 낳는 사람의 의견을 좀 더 진지하게 듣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현역 세대가 고령자를 지탱하고 있다는 건 젊은 사람들이 착각하니까 쓰지 않는 것이 좋다. 오히려 지금까지 고령자들이 벌어온 돈이 일본을 지탱하고 있는 것이고 그 고령자의 윤택한 자산을 현역 세대가 상속해 간다. 게다가 고령자는 현역 세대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다음 댓글입니다. 정치인에 의한 세금 낭비는 그만하고 일본의 빚 삭감에 임했으면 좋겠네요. 나라 빚을 줄임으로써 젊은 세대가 노후에 받을 사회보장을 극진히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것은 아닐까요? 나는 단카이 주니어 세대이므로 연금을 포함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매우 불안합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빙하기 세대가 인생 100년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장수는 리스크밖에 없고 의료비 부담도 늘어 병원에도 그리 쉽게 갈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독신이 늘어나 삶의 보람도 없어지면 자연스럽게 평균 수명은 떨어질 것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저는 52세로 단카이 주니어 빙하기 세대입니다. 폐색감과 막연한 불안, 고민, 그런 일을 안고 계속 일하는 매일. 솔직히 말해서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일할 수 없게 되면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장수 같은 건 절대 하고 싶지 않아요. 이상입니다.